605번입니다. 어느 수영장에 성인 요금은 10,000원, 어린이 요금은 5,000원, 반값이네요. 인데 성인이 20명 이상이라면 15%를 할인해 준대요. 너무 괜찮은데? 근데 성인이, 우리 조직은 성인이 20명은 안 돼. 그렇게까지는 안 돼. 그러면서 합해서 28명이 입장은 할 거야. 그럴 때 성인이 만약에 몇 명 이상이면은 20명의 요금을 내는 것이 유리한가 라고 했어요. 성인을 X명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우리 조직, 우리 가족이 성인이 몇 명이냐? 20명은 안 되긴 해요. 성인이 X명이다 라고 하면은 어린이는 아까 모두 28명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어린이는 28명에서 성인 X를 뺀 거 요렇게 되겠죠. 그럼 원래는 어떻게 가격을 내야 되냐면 고지고대로 낸다고 치면은 성인이냐 10,000원씩 내라. 어린이 5,000원씩 내세요. 이렇게 해서 더하면 되거든. 근데 어떤 수학 잘하시는 분이 머리를 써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20명이 넘으면 20명 이상이면은 15% 할인 받으니까 우리 어린이도 성인 요금을 낼 수 있으니 20명부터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낼 필요는 없고 가격이 비싸니까 우리가 20명이 성인이에요 라고 해서 20명이 성인이에요. 10,000원씩 낼게요. 하지만 아까 15% 할인해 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85%만 지불하면 되겠죠? 이렇게 할인을 받고 왜 20명입니까? 하필이면 물어볼 수 있는데 20명부터 할인받아요. 그럼 더 키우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워낙 자체가 10,000원이니까 비싸니까 더 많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 최소한의 인원만 잡는 거예요. 20명이라고 하고 10,000원씩 내는데 거기서 85%를 할인을 받아. 그러면 나머지가 몇 명이에요? 총 28명이니까 8명은 그래도 어린이 걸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8명은 그 대신 5,000원씩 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성인 20명의 요금을 내는 것이 유리하다. 그 말은 이 금액이 더 작다. 이런 뜻입니다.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하면 되거든요. 이해가 되실까요? 자, 이거 계산할 건데 얼핏 보니까 0 3개씩은 지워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너무 숫자가 크다 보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을 없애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은 10x고요. 더하기 5를 뿌려. 5, 8에 40. 140 마이너스 5x는 크다 20 곱하기 10 곱하기 100분의 85였고 더하기 8호 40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0, 0, 0, 0 85의 2배 170 더하기 40이 되겠죠. 이쪽은 그대로인데 간단히 해서 5x 더하기 140은 크다 다 되겠어요. 5x는 크다. 210에서 140 빼니까 70인가 봐. 그러면 x는 7, 5, 2, 5, 1은 5, 5, 4, 20. 14보다 크면 되거든. 그러니까 따라서 15명부터 가능합니다. 우리 조직이, 우리 가족이 어른이 15명이라고 해도 우리 20명 거 주세요. 성인은 나머지는 어린이 거로 낼게요. 라고 하면 된다는 거죠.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